안녕하세요, 라이더 이시구입니다. 오늘은 최정산 최정산 중턱 쯤에 나와 있습니다. 최정산 중턱에서 오늘 최정산 싱글길 타고 내려가서 팔조령으로 돌아오는 코스. 한번 타볼까 하는데요. 오늘은 저와 함께 라이딩을 해주실 분, 양우 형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laughs> 감사합니다. 저 오늘 양우 형님과 함께 하드테일로 최정산 싱글 코스랑 팔조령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그럼 양우 형님과 함께 최정산 싱글 코스 신나게 갑니다. 갑니다. 최정산 m t b 타크. 한 바퀴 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싱글길 따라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내려와서 지금 이 비석 이 있는 청산 청산 정상에 올라 와가 있습니다. 여기서 팔조령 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갈림길이 나와서 지금 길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길을 확인해서 계속해서 진행해볼 건데요. 아, 이거 싱글 다운이라고 알고 왔는데 계속 어필이네요. 야, 이 빨리 다운 나와야지 신나게 또 내려 쏘는. 쏘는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건데, 신나는 다운을 기대 하면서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 love c o

정상에서 출발해 가지고 지금 싱글코스 타고 오르고 오르고 올라서 지금 마지막 다운만 남겨 놓고 있는 것 같은데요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또 내려갈 수 있을지 아니면 또 올라가서 내려가야 할지 일단은 가다 보면 언젠간 내려가겠죠 이제 내려가는 길인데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쉽지 않습니다 이거 최정상 싱글길 쉽지 않으니까 Stepping into the club now. I know you noticed me. Wanna be a metal first. at peace I'll slip out of your grip. Let's take the back door. Let's go. 싱글따울길을 내려와서 지금 비슬산 둘레길 정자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이쪽길 인도길 따라 내려가면 코스가 끝난다는데요. 와 싱글코스 내려오는데 막제멋대로 핸들이 움직여서 깜짝 놀랐습니다. 와 쉽지 않은 코스네요. 하도테로 용감하게 왔다가 손이난것 같습니다. 쉽지 코스. 오늘 진짜 재밌게 한번 타봤습니다. 이제 남은 인도길도 신나고 안전하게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도길 마지막 다운을 즐기겠습니다. 고 <laughs> 마지막 코스 최정산 최정산 어필 을 올라가다가 지금 이렇게 낙오대에 버렸습니다. 최정산 올라가면서 다리 쥐관에서 쥐가 너무 심하게 와서 아 내려서 스트레칭을 하고 다리를 풀어주고 또 올라가 보려고 했는데 아 무리네요 무리. 그래서 양호 형님 혼자 차량 있는 곳까지 이동을 하셨고요. 저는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어... 아, 햄 너무 죄송하고요. 함께 가드렸어야 되는데. 아, 다시 한번 양호이님 죄송합니다. 진짜 아 너무 무리해서 탔나봐요. 페이스를 넘겨버렸네요. 아무튼 오늘 코스 싱글 다운이랑 또 내려와서 헐티제 뒷길로 해서 팔조력 넘어오는 길. 너무 재밌게 타고, 또 팔조령 넘어오는 것도, 팔조령도 너무 신나게 넘어오다 보니까 체력을 다 써버렸나 봅니다. 아 진짜 오늘. 페이스 조절 실패로 나고 되었습니다. 아 지금 이제 행님이 차를 갖고 오시면 차에 싣고 이동해서 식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